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 텐트입니다. 크기는 이만해요. 원래 쓰던 텐트가 4kg? 힐맨 돔 텐트였는데 4kg 정도가 돼서 제가 차 없이 뚜벅이로 다니다 보니까 그건 좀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1인용으로 구매를 했는데 저는 계속 알아보다가 제너드를 살까 계속 고민하다가 그게 약간 심실링 문제가 좀 있다고 하는 걸 좀 봐가지고 불안해서, 물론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가성비 텐트를 계속 찾다가 RC 제가 겨울 텐트도 여기서 샀는데 저는 꽤 만족하면서 잘 썼거든요. 그래서 얘를 구매를 하게 됐고, 얘는 시니어 1 문이 한쪽만 있어요. 2인용은 양문이 다 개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아까 위에 고리 끼운 거 이렇게. 그래서 문이 한쪽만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잘 보고 서야 돼요.
아유, 혼자 잘하네요. <laughs> 아이고, 예뻐라지요.
텐트 치는데 5분도 안 걸리는데 타프를 처음 치는 거라 그런지 미치겠네. 그래서 우선 이렇게 세우긴 세웠는데
여기 자리 여기 괜찮으시겠어요?
제가 혼자 온 것 같아서 관리자분이 걱정되신다고 좋은 자리로 빈 데로 옮겨주신다고 해요. <laughs> 나 어떻게 타프 어렵게 쳤는데 우선 옮겨주신다고 하니까 옮겨야겠어요. 진짜 우여곡절 끝에 타프랑 텐트랑 드디어 다 쳤고요. 이렇게 쳤어요. 줄이 모자라가지고 저는 이쪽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랜턴 걸이도 따로 갖고 다니고 했었는데 그게 좀 번거롭기도 하고 그냥 붙어있는 걸 좀 찾다가 스노우라인 거를 보다가요. 행어를 서비스로 주는 거예요. 사은품으로. 그래서 냅다 샀습니다. 냅다 샀어요. 원래 발포 매트를 안 갖고 오려다가 오늘 비가 와가지고 데크가 젖어 있을까봐 갖고 왔는데 비가 또 그쳐가지고. 아, 맞다. 이거는 제 키에 맞게 두 칸을 좀 줄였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RC 텐트 시니어 1인용인데 좀 작다는 분들 평이 많았었는데 그냥 어차피 제가 막 키가 큰 것도 아니고 막 해서 그냥 최대한 가벼운 걸로 어쨌든 목표했던 걸로 사가지고 샀는데 지금 발포 매트 깔고 한 한 뼘 정도가 남아요. 제가 손이 되게 큰 편인데 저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제가 <laughs> 발포 매트를 두 칸을 잘라가지고 밑에 공간이 좀 남아서 가방은 저런 데다가 두면 될 것 같고, 여기 랜턴걸이 하나 있고, 지금은 메쉬로만 했는데 위에 또 씌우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 더워서 이따가 씌우려고. 가격이 좀 사악하긴 하지만 가격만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거의 인터넷에서 한 13만원, 12만원이었나? 제가 집에서는 한번 펴봤는데 진짜 그 에어매트 특유의 뽀독뽀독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냥 자충 매트 같아요. 이게 제가 키가 158입니다. 앉은 키. 남자분들은 되게 작을 수 있겠어요. 머리가 저도 지금 딱 닿거든요. 또 물론 허리를 이렇게 꼿꼿이 피면? 근데 2인용은 더 이게 낫다고 해요. 그래도 하긴 잠자는 용도만 쓸 거니까 상관없나? 어? 이거 베개예요. 베개가 이만해요. 진짜 작아. 이거는 미니멀웍스 침낭인데요. 제가 원래 침낭이 크기가 이거의 2배 이만했어요. 침낭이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다 보니까 침낭을 제일 먼저 바꾸고 싶기는 했거든요. 이게 간절기?
오늘 안 추워야 되는데. 여기가 머리지? 저기 머리고.
거예요.